야, 이도 어그부츠를 사주려고. 종종종종종종종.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얘는 어디 갔지? <laughs> 제가 어린이집에서 방금 낮잠 자고 있는 애를 데리고 나왔더니. <laughs> 얘네 이거 봐. 이한이도 속에 입었지, 커플룩. <laughs> 귀여워. <laughs> 핑크퐁. <laughs> 너무 귀여워. 잘하려나?
저는 나와도 되니까 어, 그냥 찍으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찍어. 내가 찍으라고?
네, 이한이 앞에서 보고 있어.
귀여워. 궁금하지? 처음이라서.
이한이 아 예뻐, 자 예뻐.
공주 옷 한번 입을까? 우와, 핑크색이다.
우와, 이한아. 핑크다, 핑크.
아유, 이뻐.
아 예쁘네.
아유, 이뻐. 길이 어느 정도로 맞춰드릴까요?
어, 좀 짧아도 될 것 같긴 해요.
어, 똑단발 느낌으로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앞머리도 조금 짧게 자르고.
네. 귀엽게 해드리면 되죠.
네.
<laughs>
아 차가, 아 차가.
아이, 참, 아이, 참.
엄마 알겠어요.
놀랬지?
<laughs>
귀여워.
여기서 찍으면 귀엽게 그잖아.
아 예쁘네.
애기 머리 자르고 샴푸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한 번도 안 해봐서.
아, 그렇구나.
머리 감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네.
어, 그래요? 어, 그럼 시도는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아빠 앞으로 와요.
아유, 예뻐라.
아빠, 아빠 앞에 있어요. 아이 잘해요. 아이 예뻐.
아유, 예뻐라.
똘똘이. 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기 보자, 엄마 여기 보자.
아이, 아이, 귀엽네, 우리 이한이. 예쁘네.
한 보자, 엄마.
아이, 귀여워, 이한이.
공주! <laughs> 오빠 어때?
예쁘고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안아. 쟤 갑자기 먹을 거 앞에 멈췄어?
이한이 뭐야?
이안이 배고파?
먹을 거야, 지금.
배고파?
얘 먹을 거야?
네, 얼른 오세요.
어디 갈라고? 어디 어디 갈 거예요?
아니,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한이. 지금은 신세계 백화점에 쇼핑하러 이한이 신발 사러 쇼핑하러 왔습니다. 이한이 보세요, 이한이. 응?
이야? 이안아, 얼른 오세요. 어디 도망갔어? 둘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이안아!
고객님, 그 조 스타일은 지금
이거요? 헉! 사이즈가 어-
이한아.
어떡하지? 이안이가 이게 마음에 든다고 하는데.
그쵸? 그게 더 귀엽죠? 이거 한번 백살 네, 아빠가 최고다.
걷는 걸 잘 걸어.
이안아, 그거 마음에 들어, 이안이? 아니. 아니. <laughs> 괜찮아, 이안이? 이안이 엄마. 엄마. 엄마? 아자, 아자. 오빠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왜? 재밌다? 재밌다? 아이, 예쁘네. 이야, 패딩 선물 받았어요. 오, 예뻐라. 사자, 디테일 좀 보여주자. 우와, 이렇게 고무줄도 있고 좋겠네. 우리 사자, 우리. 어, 예뻐. <laughs> 사자, 굳었어? 우리? 우리? 우리는 사이즈가 딱 맞네. <laughs> 사자, 왜 이쁘기만 하고 막 왜 굳었어? <laughs> 왜, 왜? 팔도 보여줘봐. 아우, 예쁘네. 응? 첫눈이다.
이에요.
야, 이게 뭐야?
천천히다. 뭐야? 뭐야? 우와. 이안아, 우와. <laughs> 우와, 너무 많이 온다.
뭐야? 야, 너 뭐야?
우와. 이안이 밥 먹어. 맛있게 먹어요. <laughs> 오늘은 폭설로 인해 어린이집도 못 가고 엄마도 아빠도 출근도 못 하고.
맛있죠, 우리 아니?
김이랑 사과만 먹을 거예요? <laughs> 오구 잘 먹네. <laughs> 입에 김. <laughs> 아이 신나, 아이 신나. <laughs> 아빠도 얼른 그 다 드세요. 아빠랑 <laughs> 우리 눈사람 만들러 가자.
얘네 아빠. 아빠, 얘네 아빠.
눈사람 만들러 가자.
<laughs>
<laughs> 가자, 엄마 차.
일로 와, 우리.
오빠 사자, 내가. <laughs> 이안이 눈 만져도 돼.
서서 타, 서서 타는 건데 앉으면 안 되네. 앉으면 눈 마주치고 턱 터져.
<laughs> 우왕.
이거 뭐야?
아빠 뭐야? <laughs> 우왕.
뭐야?
애들은 별로 눈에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오빠? 사자, 눈 봐봐, 눈. 우리도 나와도 돼. 우와. 안녕. 안녕. 안녕.
이안이 자꾸 혼자 이렇게 얘기해.
어. 뭐이지? <laughs> 앞으로 굴르겠어요, 그러다가.
아주.
와, 얘 너무 예쁘다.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삼촌이 옷 사왔어, 이안아. 장갑이랑 모자랑. <laughs> 장갑이 불편해. 끈이 나왔어. 엄마 해줄게. 됐지? 우와. <laughs> <laughs> 잘 먹네. 저요. <laughs> 귤 먹을 사람. <laughs> 얘네 귤 먹을 사람 했어? 귤 먹을 사람. 저요. 한 번 더. 예뻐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이 예뻐. <laughs> 반짝반짝. 까꿍. 마음에 들어, 이안아? 이안이 놀이방에 교구장 드렸어요. <laughs> 방금 막 배송 왔습니다. 이안이 까꿍. 까꿍. <laughs> 이거 룸피 건데 오로지 이 아지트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이제 이 모든 책들과 장난감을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laughs> 얘나, 얘는 어딨지? <laughs> 귀여워. 열어봐. 엄마랑 같이 해보자. 쭉. <laughs> 이것도? 이안이 어딨지? 다시 닫아? 알았어. 슈. 여기서. 이안이 어딨지? 이안이! <laughs> 똑똑똑! 똑똑! 이안이 어딨지? 이안이! <laughs> 아까! <laughs> 똑똑똑! 까꾸! <laughs>